포켓몬 몬스터볼 팩토리 팝업스토어에 갔다 왔습니다. 팔월 삼일부터 사일까지 양재 에이티센터에서 열렸고 저는 피카츄 머리띠를 쓰고 갔습니다. 이 층 올라가면 입구 도착! 아홉 시 삼십 분에 입장을 시작했고 캡틴 피카츄 부채와 뮤츠 가오레 스페셜 디스크를 나눠줬습니다. 행사장 전경은 이렇게 생겼고 가장 먼저 달려간 곳은 포켓몬 아크릴 키링 뽑기! 총 열 종류의 준비된 랜덤 뽑기! 과연 저는 뭐가 나올까요? 영상 후반에 공개! 럭키 드로우 이벤트에 참여했고 일 등은 미라이돈 피규어, 이 등은 이브이 백팩, 삼 등은 기어르 진화인형.
하나는 챙겨주시고 하나는.
네. 과연 받을 수 있을까요? 다음으로 체험한 것은 천 원으로 결제하고 직접 만든 몬스터볼 캔 배지. 원하는 모양 몬스터볼로 색칠하고 다 마친 다음에 제이볼 배지 완성! 몬스터볼 연구소 테마의 포토존도 있었고 연구소 가운을 입고 잘 어울리나요? 이게 바로 마스터볼이군요. 칠판에 몬스터볼 종류별 설명이 있었고 포켓몬 몬스터볼 팩토리답게 실물볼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몬스터볼, 슈퍼볼, 하이퍼볼, 프리미어볼, 힐볼, 네트볼, 다크볼, 퀵볼, 다이브볼, 럭셔리볼, 프레셔스볼, 프렌드볼, 러브러브볼, 그리고 대망의 마스터볼! 저 영롱한 제트 정말 갖고 싶었습니다. 몬스터볼 팩토리 스토어에는 다양한 상품들이 있었고 들어가면 몬스터볼이 맞이해줍니다. 야돈 베개인데 판매가가 십오만 원. 어, 이거 부드럽긴 한데, 아, 좋은 건 알겠는데 부드러운 건데 십오만 원. 아, 이거 쉽진 않다. 여러분은 이거 십오만 원 주고 사겠어요? 야돈 팬 우리 이브이들이 다 여기 진화했네요. 그란돈.
아, 우리 또 지가르데.
포켓몬 랜덤 배지도 판매했습니다. 랜덤 배지는 총 백 종류고 인당 열 개씩만 구매 가능. 랜덤 배지가 진짜 많아요. 와, 엄청 많다. 배지 두 개를 살 텐데요. 하나는 앞줄에서 하나는 뒷줄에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뻐 보이는 거, 야야야야야. 너로 정했어. 다다다다다다. 어떤 걸 고를까? 너로 정했어.
제가 살 두 개 배지 두 개 선택했는데 과연 어떻게 될까요? 대박, 쪽박, 중박? 네, 안녕하세요. 구매 완료.
이 가동을 멈추게 한 포켓몬들이 안에 있어요. 그래서 이 포켓몬들을 찾으시면 되고 마지막에 포켓몬의 도장을 이 조사일지에 각각 찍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십만 볼트 발전소. 힌트는 보온주의. 발자국을 따라가면 첫 번째 용의자 피카츄, 두 번째 용의자 파이리, 세 번째 용의자 이브이. 저희 선택은 파이리. 규토리 저장고로 이동하면 숫자 팔백십구, 용의자의 실루엣, 큐알코드 힌트, 탐리스, 데덴네, 잠만보. 너로 정했어. 탐리스. 볼 제조실에 들어가면 힌트가 머리가 자주 아프다, 그리고 바닥에 물자국, 토게데마루, 고라파덕, 이분곰. 범인은 너다! 고라파덕. 불량품 처리장으로 가면 골프장을 건너 힌트 획득. 자기력이 들쭉날쭉하다. 계기판을 확인. 계기판을 확인하면 코일, 멜탄, 기어르. 나의 선택은 코일이. 나가서 연구실 옆에 정답 확인. 백 퍼센트 정답 맞췄습니다. 몬스터볼 팩토리에서 제가 구매한 것은 랜덤 배지 두 개 이만 오천 원 <laughs> 그리고 아크릴 키링 뽑기 육천 원씩 해서 만 이천 원, 총 쓴 게 이만 오천 원 더하기 만 이천 원, 그러니까 삼만 칠천 원 지출이 나왔네요. 첫 번째 랜덤 배지. 제발 나와라 리자몽. 에몬가. 이 정도면 중박 아닌가? 두 번째 랜덤 배지. <laughs> 또가스. 모자에 배지 추가. 랜덤 아크릴 키링이 남아있어요. 첫 번째는 아, 그냥 그렇네. 자, 세리비하고 야돈. 두 번째 키링. 자, 제발 여기서 좋은 거, 좋은 거! 나 똥손으로 끝내지 않게 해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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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터볼, 마스터볼, 마스터볼! 마스터볼 뮤! Yes! 오! 이렇게 딱 해주고, 마스터볼하고 뮤는 다행히 나왔고, 또가스, 에몬가. 이 정도면 대박, 중박, 쪽박. 여러분들 의견 댓글로 적어주시고, 지금까지 한국인 제이였습니다. 후! 과연 받을 수 있을까요? 역시 나는 럭키 가이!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한국인 제이였습니다. 후!